안녕하세요. 블랙야크 플랫폼 제작을 제안하게 된 김준우입니다. 본 제안은 스마트 디바이스를 기반으로 한 고객, 즉 사용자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먼저 제가 블랙야크라는 브랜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기존 앱을 사용해 보면서 여러가지 불편 사항들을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우선 많은 기획전과 이벤트, 즉 할인 제품이 엄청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중구난방하여 확인하기 힘들게 되어 있어 확인하지 못했고, 또한 별다른 흥미로운 콘텐츠가 없어 옷을 구매하는 당시에나 오프라인 매장에서 바코드와 쿠폰 등을 사용하고 바로 삭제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어떻게 해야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비에이씨 알파인 클럽을 사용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인증샷과 커뮤니티의 활발함을 보며 이걸 이용하여 콘텐츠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블랙야크라는 브랜드를 소개하자면, 블랙야크는 등산가들에게 가장 많은 인기를 가진 아웃도어 브랜드이며 거품이 빠져 하향세를 걷고 있는 아웃도어 업계에서 비에이씨, 즉 블랙야크 알파인 클럽이라는 자신만의 영역을 만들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여기서 비에이씨 알파인 클럽이란 산을 활용한 인적 네트워크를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에서 비롯되어 별도의 홍보도 없이 산을 다니는 사람들 사이에는 이미 유명해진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다음은 가치 제안 및 디자인 컨셉입니다. 비에이씨 알파인 클럽 커뮤니티에서 산을 다니는 사람들끼리 추천하는 제품들을 모아 정보를 제공하다 보니 그것을 토대로 블랙야크에서 제품을 출시하였지만 커뮤니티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자세히 확인할 수 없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를 사용하지 않는 사용자들에게도 비에이씨 알파인 클럽의 회원, 회원들이 직접 사용하여 추천하는 제품들을 제공하는 다양한 컨텐츠와 기획전에 대한 정보와 다양한 리뷰 컨텐츠 등 사용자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불필요한 기능들을 제거하여 편의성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디자인 컨셉은 편리함을 증대시키는 것으로 생각했고, 블랙야크 브랜드 컬러를 주색으로 하여 진행하고 가독성이 좋은 나눔 스퀘어 폰트를 사용하였습니다. 먼저 정보 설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기존 룩북, 카테고리, 탑 오십, 레트로처럼 사-, 잘 사용하지 않는 컨텐츠는 카테고리를 변경하거나 다른 카테고리를 추가하여 노출도를 낮추었고, 중복적인 항목들은 하나의 카테고리로 통합하였고, 기존의 사용성이 많은 컨텐츠의 노출도를 높여 사용성의 편리함을 주었습니다.
저는 사용자의 편의성 증대를 위해 웹보다 모바일에 좀 더 큰 비중을 두고 작업하였습니다. 블랙야크 모바일을 보자마자 생각든 것은 왜 기획전만 보여주고 다른 카테고리를 보여주지 않는가 였습니다. 다른 카테고리를 보여주는 게 먼저라고 생각하는 만큼 바로 다른 카테고리로 넘어갈 수 있게 상단에 내비게이션을 추가하였고, 기존 프로모션 페이지를 살리되 너무 중구난방 기획전 페이지를 기획전이라는 카테고리로 만들어 정리하였습니다. 웹페이지 메인에 블랙야크만의 다양한 엠디가 추천하는 상품, 요즘 인기 있는 상품 등 아울렛이라는 명목하에 기존 상품의 할인가만 적어놓고 사용하지 않는 카테고리를 개선하여 세일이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어 정리하였으며, 비에이씨 알파인 클럽 액티비티라는 컨텐츠를 만들어 고객들이 직접 입고 추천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제품 페이지에서는 기존 룩북, 카테고리, top 오십, 레트로라는 서브 카테고리를 개선하여 카테고리별 서브 카테고리를 sub navi로 정리하여 제공하였고, 제품을 볼 수 있는 다양한 레이아웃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제공하였습니다. 다음은 제품 페이지입니다. 제품 페이지 하단에 해당 상품과 비슷한 상품을 소개하였고, 사용자들이 그 상품과 같이 본 상품을 보여주어 사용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였고, 리뷰 페이지에 제품에 대한 구매 후기뿐만 아니라 그 제품을 구매한 사람의 체형을 선택적으로 입력하게 두어 또 다른 구매자에게 도움이 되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my page입니다. 기존 많고 복잡한 카테고리들을 하나의 카테고리로 정렬하였으며, 사용자들에게 가독성을 주기 위해 카테고리별 아이콘을 사용하였습니다. 중간 발표 이후에 다른 서브 페이지와 콘텐츠들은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멀티미디어 학과를 재학하면서 영상 디자인, 기획, 마케팅을 경험해봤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에 맞추어 하나만이 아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